포장! 아, 내 차! 자, 후수 귀마. 그렇죠. 뭐 신포진 나와야죠. 음, 운이 좋았습니다. 네, 멍군. 상이 나오면은 중앙병 좌로, 귀마가 나오느냐 상위병을 때리느냐 뭐 요런 정도. 진출. 아, 빠른 중포 좋습니다. 이 선 내려가서 이게 한 박자 조를 밀지 않았기 때문에 한 박자 좀 빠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차를 씌우느냐 세 번째 추로 와서 양득. 음, 음, 좋아요. 저는 양포 분할을 좀 빠르게 할게요. 이것은 마가 나온다란 뜻인데 나도 때려. 벌어지라 이겁니다. 벌어지시고 그럼 이 중앙마가 약점이죠. 하포한 다음에 포가병을 치면은 마가 진출하죠. 야, 어저께도 이 장면이 나왔는데 이게 하포를 먼저 하는 것과 상위 졸 치는 것 이 한 수순이 바뀌, 바뀌면 형태가 다릅니다. 만약에 하포를 먼저 했으면은 이게 병을 때리고 선장군 넘어서 이 선장군 칠 수 있거든요. 어제 두신 분은 이 형태에서 중앙마가 위험하니까 당기시더라고요. 지금 포가병을 치면 마가 진출하면서 포가 말을 걸고 다음에 들어가면서 양포를 양빵 걸 수 있기 때문에 포 병타는 조금 부담스럽죠. 자, 포가 마 때릴 수 있죠. 응수 나와줘야죠. 만약에 마가 후퇴를 한다면 숨 안 쉬고 이렇게 들어설 수 있죠. 그냥 마가 이렇게 나갈 수도 있네. 뭐 여러 가지 있네요. 어? 아, 공격적으로. 이게 선수입니다. 삼선부터 장군 있죠. 선수. 다음 주에 병 밀면 또 변으로 이렇게 쫓겨가야 되거든요. 이게 딱 한 세 수만 보면 돼요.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포진, 초반을 강조드리는 게 지금이 이십팔 수, 얘 열네 번, 나 열네 번, 열네 번씩밖에 안 뒀어요. 한 열대 번만 완벽하게 둘 수 있다면 승률이 달라지죠. 승률이. 일단 쫓을까? 밀면 변으로, 쫓으면 음... 일단 너 뒤로 가봐봐. 음. 옆으로는 오면 차 죽습니다. 오면은 차 죽어요. 뒤로 가세요. 일단 변으로 가봐봐. 위치 안 좋은 자리로 보낼게요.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더 이상 갈 데 없지? 자, 삼선을 갈 수 있죠. 근데 나중에 이제 살을 닫을 수도 있겠네요. 삼선을 가서 살을 닫으면 빠지면서 이 포졸이 양방수 될 수 있는데, 저는 여기서 일단은요, 이렇게 말을 먼저 띄워서 면포를 위협할게요. 그럼 조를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당기거든요. 중앙 다리를 하나 빼놓을게요. 당기면 이제 마가 이렇게 빠져서 차가 조를 가면 조를 다시 원위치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삼선을 가서 다이렉트로 포를 잡겠소를 노리면 분명히 살을 닫을 거야. 그때 빠져서 조를 잡겠습니다. 조를 잡으면 나중에 다시 마가 포 달라고 갈 수 있겠죠. 상대가 조금 반발한다면 요, 뭐 이런 포장 정도 치면서 반발할 수 있는데 날아다니긴 쉽지 않죠. 이러면 이제 졸 잡으면서 마가 침투하는 수, 이런 게 성립이 됩니다. 그렇죠? 들어가는 수 좋죠? 자, 여기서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응? 어떤 느낌을 생각하냐면 장기 둘 때 제가 아까 병을 밀어서 차를 쫓을 때 이 마가 여기까지 가는 것을 읽진 못했겠죠. 그런데 아 이제 여기 오니까 느끼는 거야. 아까 병을 밀어서 차를 쫓으니까 이제는 가는 수가 성립이 되는구나, 이걸 느껴야 돼요. 차가 위에 있으면은 마가 들어가도 포가 지키지만 이렇게 마장 치면서 말을 죽이고 마대를 요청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느낌 같은 거를 조금 많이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부셔? 절대, 아 이거 좀 아까운데. 자, 일단 가, 갈까요? 포를 주세요 가면은 하포를 합니다. 차가 말을 주세요 하면은 마가 내려옵니다. 마가 들어가고 차가 와야지만 나중에 이 조를 열질 못해. 마밭이니까. 바닥에 온 다음에 씌워서 이렇게 씌워서 말을 달라고 합니다. 만약에 말을 안 들어가고 마가 내려올 때 포가 넘는다면 상대가 여길 먼저 열면서 지킬 가능성도 있죠. 그때 들어가면 그때는 상대에게 선택을 주는 거죠. 이 조를 살릴지 마포대를 할, 할지 선택을, 선택을 그 선택을 상대가 할 수 있는데 먼저 들어가면 선택할 수가 없단 말이야. 무조건 조를 열어, 열어서 죽이던지 해야 됩니다. 선택지를 하나밖에 안 준 거예요.
어? 뭐야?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있었어? 이거 봐라. 드세요. 일단 차 선수로 걸기. 그럼 조를 열거든요. 그럼 다시 원위치. 그럼 마가병을 쳐, 치면은 같이 마가 졸 때리면서 어 여긴 포. 네. 졸까지만 잡을게요. 아, 아 차가 받, 받쳐주고 있구나. 어, 들어갈 수 있네. 아, 아 묶는구나. 아, 네, 잊어주세요. 음, 졸까지만 잡겠습니다. 뭐 이거 봐라. 이거 죽인다고요? 아, 아니 먹지 주면 이게 뭐 이렇게. 야, 미쳤다. 아, 여기 마 있구나. <laughs> 야, 이거 안 잡았으면은 와, 이렇게 오면서 포가차를 걸고 외통수. 야, 이게 바로 재수예요. 그냥 무심코 에이 째까한 거 하나 먹자 했는데 여기 차가 귀로 오는 걸 방비를 했어. 이게 바로 재수지, 재수. 잠깐만. 아, 재수가 아니네. 지금 이게 지금 마가 이렇게 빠지면은 헉, 난리 났네. 아니 반복 수는 아니겠지? 어, 나 요거 놓쳤네, 요거. 야, <laughs> 난리 났다. 자, 여기 마도 주고 뭐 병 <gasps> 지금 다 죽어 있어. 지금 기물이 이거 때려야 돼. 기물이 다 죽어 있어. 와, 이거 수습 어떻게 하니? 와, 난리 났네. 죽어 있네. 여기 죽이면 안 돼. 이게 상 나와서 병, 좌변병을 주더라도 여기 죽이면 안 될 것 같아. 여길 죽여야 돼요? 야, 진짜 미쳤다. 난리 났다. 이 드, 들어오면 장구이네. 제대로 한 방 걸렸네. 와, 진짜 제대로 한 방 걸렸다. 포가사를 치면 마가 잡을 때 차가 마 잡을 수도 있네요. 난리 났구나. 음. 어쩔 수 없어. 음. 다 먹네.
응? 아니, 수습이 안 되네. 네, 씌울 수도 있네, 차를. 정말 수습 불가인가요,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두고 생각하기. 차장 칠 수 있나요? 일단 사로받기. 잠깐만, 전적 한번 살짝 보고. <gasps> 칠십. 음, 엄청난 분이셨네. 안 지킬 수 없죠? 혹시 이렇게 장구 치는 거 아니야? 궁 못, 못 두니까? 음, 그럴 수도 있어요. 전투. 제가 많은 거는 졸밖에 없네요. 음. 야, 안 잡을 수가 없네. 아, 너무 어렵다. 어, 너무 좋은 장기였는데 어떻게 이렇게 됐냐. 빨리 둬야 돼. 포가 병을 때리면 상이 잡는다. 차가포 잡을 수 있어요. 있겠죠? 있나? 상장. 이거 안 먹히네요. 아, <laughs> 꼼수도 안 먹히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와, 이거 답 안 나오네. 자, 막판 어떻게 한번 빈틈을 찾아볼게요. 병 쓰면 차가 포를 잡죠. 어떻게 꾸역꾸역 버티고는 있는데 좋지 않군요. 그래도 뛰는 김을 상 있으니까 한번 상을 좀 활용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은 뭐예요? 산 내린 것은 웬만하면 장, 기분 좋게 장군 한번 쳐서 형태 우형으로 좀 만들어 보세요. 꼬시는 겁니다. 어, 야야, 이거 쳐버린다. 아, 삼시가. 아이고, 아, 이거, 이거 미스네, 미스.
십 초 남았습니다.
<gasps> 와, 이걸 안 쳤어. 아이고, <laughs> 큰일 날 뻔했네. 천만 다행이네요. 어, 이거 쳤으면은 그냥 기권 버튼 살포시 올렸어야 돼요. 모릅니다. 이거 뭐 안 잡을 수가 없나요? 이거 안 잡을 수가 없네.
안 올라갈 수 없네. 헉, 아이고, 야, 야야야야, 이거 어떡해. 아이, 병 죽었네. 기권해야겠다 이거. 아, 잡으면 기권, 잡으면. 아, 안 잡으시네요. 아, 이것까지 안 잡았다고? <laughs> 잡아줘야죠. 마지막 흔들기인데. 이것도 안 먹히고. 정말 기권해야 되나 보다. 엄청 좋았던 전개가 어떻게 이렇게 됐죠? 어디서 뭘 잘못 뒀을까? 분명히 좋았는데요. 음. 음, 자, 이제 다리를 놓을 순 없죠. 지금 타이밍이. 지금 빼야 돼, 살을. 놓을 수 없을 때 빼야죠. 빼면 때리는구나. 아, 이걸 버티고 있는 것도 참 <laughs> 정말 마음이 아프군요. 살을 다시 원위치하면 포가상을 때릴 것 같아요. 어? 아, 아이 그러네. 하나밖에 없잖아요. 피곤하구만. 장군이었습니다. 아이 뭐야, 어떻게 하자는 거야. 반복수인가요 이거? 아니, 궁을 다이렉트로 위로 올릴 거였나? 하나밖에 없죠? 이제 병을 치나요? 한수심? 야, 한수심이요? 기권하라고. 아니 아니 아직 마지막 노림수 하나 하나 있어요. 마지막 노림수 하나 있으니까 자, 보세요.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 일단은 뭐 안 빠질 수가 없어요. 이거 안 빠질 수 없고, 이 포가 돌아 음 가면 그냥 숨 안 쉬고 돌진.
잠깐 옆으로. 장군은 아예 여기서, 아니 설마 제가 아무리 그래도 설마 장군 하겠습니까? 그리고 좌변. 포가 돌아갈 수 있잖아. 이렇게 돌아가면은 차양 치고 천궁하면은 상장 치고 면궁하면은 사 내려서 장군. 아직 한 방 남았다니까요. 까딱 실수야 이런 거. 까딱 실수. 일리 있네. 넘고. 일단 장군. 가운데 들어갈 생각 하지 마시고 살을 한번 겨냥해 볼까요? 살을 한번 겨냥. 아, 이게 당연히 초에서 이기는 기물이었죠. 근데 이제 이게 정상적인 방법으로 안 되니까 어떻게 비비고 흔들고, 응? 혼란을 줘야죠. 때리니까 그럼 내려오는 거야 이렇게. 포를 주세요 내려올까? 아니면 먼저 묶을까? 먼저 묶으면은 살을 옆으로 빼네요 이렇게. 그럼 일단 포를 주세요. 방금 안 피하고 살을 이렇게 빼면은 돌아가니까 상포대하면 지거든요 점수. 근데 응? 심리가 그래. 심리가 상포대하면 손해 같잖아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십 초 남았습니다.
장군 장군 살을 다시 이렇게 뺄 수밖에 없죠 거의. 여기서 이렇게 묶는 거야. 어? 야야 미쳤다. 헉! 포장. 아, 내 차. 응? 포장 안 쳤어? 아, 이 막판 꼬시는 게 또 안 먹히네. 와, 이거 안 먹혔어? 아, 이거 어떻게 흔들어야 돼?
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더 이상 흔들 게 없는데. 아이고, 시간. 아, 시간이 없다. 시간 <laughs> 쫓겼다, 쫓겼어. 쫓겼어. 아니, 십칠 급도 보셨다고 하니까 좀 기분이 씁쓸하네. 자, 아, 시간이 없어. 쓸게야, 시간이.
십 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인데 여기, 여기가, 여기가 그거란 말이야. 아이고, 시간이 없어, 시간이. 꼬셔야겠다, 이렇게. 어떻게 꼬시냐? 그러면 살을 한 박자 피해주길 기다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오는 거야. 그럼 상대가 잽싸게 장군 칠 때 상의차를 잡으면 포가차를 잡겠지. 근데 상이 빠지면은 이 이제 포 다리가 끊기니까 이 포를 잡아 먹으면 음, 그것도 안 먹히네.
여기를 오든 여기를 가든 해야 되는데 어떻게 가야 돼 그거. 그죠? 어떻게 거기를 가야 됩니까? 아, 이렇게 와야 되는구나. 한 박자. 아, 여기, 여기 또 못 오잖아. 어떻게 가야 돼? 여기를 맞추든 맞춰야 되는데. 어, 이제는 올 수 있지. 두 박자, 세 박자, 네 박자. 이십 수밖에 안 남았구나. 어, 그럼 지금 열 번밖에 기회가 없잖아. 둘 수 있는 기회는 열 번. 여기를 와서 상대는 음, 자, 둘 수 있는 기회는 열 번. 이거 연장군 하면은 백구십, 다섯 번밖에 안 남아. 아이고, 헉! 어떻게 이거 잡으면은 다시 더 앞서네요. 야, 이게 바로 재수입니다. 이게 우리가 상대가 사람이다 보니까 이게 항상 이 심리적인 멘탈 부분이 있, 있단 말이야. 맹장, 지장, 덕장, 아, 다 필요 없어요. 사는데 재수, 운장이 갑이에요. 재수 따르면은 그 뭐가 필요해? 아닙니까? 우리 인생도 그렇지 않아요?
십 초 남았습니다.
오늘부로 구독, 아니 구독 못, 못하면 안 했으면 채팅 안 되는 거 다 압니다. 근데 여기서는 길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음. 여, 이것도 반복수가 세 번밖에 안 돼요. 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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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군 세 번밖에 안 돼. 네, 넘어갈게요. 아, 이번 판 복귀 한번 해볼게요. 분명히 초반에 엄청나게 좋았는데 이상하다. 나 기분 그렇게 막 기분 내는 장기도 아니었는데 어느 순간 불편해졌어요, 장기가. 뭐 초반은 다 비슷비슷하고 여기까지도 너무 좋았는데 나오고 나가고 궁 내렸고 어, 너무 좋았는데 뒤로 빠졌고 밀고 옆으로 빠졌고 맞 내려오고 맞뜨고 당기면서 졸 걸고 빠지면서 삼선 닫으니까 끼우고 넘고 졸 잡았는데 아, 알았다. 이게 역시 장기 이게 진짜 너무나도 좋았는데 이게 진짜 딱 잠깐의 그 집중력 싸움이야. 너무 좋았단 말이야. 십 점을 앞서고 있었으니까.
여기 왔을 때 응수를 안 해서 그래요. 제가 여기 왔을 때 상대가 차가 돌면서 이게 걸리는 건데 응수를 제대로 안, 안 했네요. 응수를 제대로 안 했어. 이게 그냥 여기서 포가마를 때렸어야 돼요. 볼까요? 그냥 마포대 해야 돼.
변변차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응? 아유, 찬님 후원 감사합니다.
비건권유 벌금 납부함.
이렇게 마포대를 하면요, 이게 차가 돌아도 아무런 문제가 안 돼. 잡으면 이선 오니까요. 지키니까. 근데 여기서 제가 마가 조를 때렸단 말이에요. 이걸 때렸을 때 만약에 그냥 조리포를 잡으면요, 이것도 그냥 여기 졸 잡아도 돼요. 그렇죠? 돌면은 그냥 같이 돌 이렇게 쓸어서 해주면 돼요. 포가 오면은 그냥 아무튼 뭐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수습이 되겠죠. 지켜도 되고, 띄우면은 이제 하포에서 마가사를 지키죠. 와, 이렇게 이렇게. 근데 여기서 제가 그냥 이거 빠지면 이걸 너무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 그러니까 아예 쬐깐한 거라도 먹자. 좌변병이 죽었으니까 얘라도 먹자 해서 잡은, 잡은 게 이게 완전 패착수가 됐어. 마 때문에 여기 조를 이게 여기가 해, 해당 사항이 되죠. 크, 그죠. 아, 뭐 방 거기가 이제 그러니까 한 번 딱 한 수 실수하니까 이게 그냥 그 다음부터는 답이 안 나오는 장면. 네, 잘 듣습니다. 아, 아까 노림수 한번 갔는데 이거 안 먹혔죠. 여기서 딱 빠지면서 노림수. 아, 이거 좀 장군 쳐주세요. 차 잡아주세요 했는데 멍군 장군 나오면서 이게 살을 어떻게 빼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서 차 잡으면 안 되죠. 멍군 장군 해주면서 뭐 어떤 식으로든 응수할 때 잡으면서 포까지 사망, 이런 거, 이런 함정수 있었는데 아, 여기 안 먹혔어. 이게 딱 빠지면서 장군의 차 잡아주세요 했는데 안 먹혔어. 상대가 또 마지막에 이렇게 들어선 게 잘못이죠. 빠져, 빠지면서 여기서 아, 이렇게요? 이렇게 이건 안 돼. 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둘 수 있죠. 이렇게 둘 수 있어요. 그지? 이건 가능하죠. 그럼 뭐 이 정도 갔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면 어떻게 둬야 될까요? 이제 꼬시는 거예요. 계속 꼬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뭐 이렇게 빼면은, 아, 이게 못 빼잖아. 이렇게 틀어야 되잖아. 그죠? 그럼 이게 하포가 안 되니까 요 정도 들어가지 않았을까? 대차. 아, 이거 어렵다. 그럼 피했겠죠, 대차를? 못 이겼겠어. 이렇게 음, 마지막에 묶었으면 못 이겼어요. 못 이겨 이러면은. 그렇죠. 이렇게 묶었으면 못 이겼네. 아, 포 잡으면 안 되죠. 상포되면 점수가 지니까. 자, 넘어가겠습니다.